속보입니다. 점포 매매 및 창업에 있어 양도양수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점 및 공인중개사를 통한 정확한 상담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캐스터와의 연결을 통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점포 매매와 창업 시장에서 양도양수 과정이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점포를 인수하거나 창업을 준비하는 이들 사이에서 의사소통의 부재와 정보의 불투명성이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특히 잘못된 상담으로 인한 재정적 손실이나 법적 문제에 봉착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공인중개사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으며 점포 매매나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전문 공인중개사를 통해 정확한 상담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올바른 정보와 전문적인 조언을 통해 안정적인 창업 및 사업의 성공적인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성공적인 투자와 창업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정확한 상담과 신중한 결정에 있습니다. 이상 점포 매매와 창업에 대한 중요한 정보 그리고 상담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예, 대단히 중요한 정보 감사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점포천국으로 전화주셔야 합니다.